안녕하세요. 577돌 한글날을 맞이해 메이플스토리와 협업을 진행하게 된 캘리그라퍼 겸 폰트 디자이너 이찬솔이라고 합니다. 글자는 기록을 남기기 위해 시작된 것이라서 그 어떤 예술보다 더 힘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글은 백성을 널리 사랑하라는 애민정신이 담겨 있어 더 가치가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글자를 통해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사람으로서 한글을 위해 제 한 몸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한글과 더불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이 메이플스토리인데요. 제가 매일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 스킨에 대한 용사님들의 관심도가 얼마나 높은지 잘 알고 있습니다. 용사님들께서 원하시는 가독성과 한글의 아름다움을 알릴 수 있는 글씨가 함께 담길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한글은 하늘과 땅, 그리고 서 있는 사람, 천지인의 이치가 잘 담겨있는 철학적이고 과학적인 글자입니다. 미음의 네모, 시옷의 세모, 이응의 동그라미처럼 기하학적인 형태가 돋보이고요. 이 한글의 아름다움이 담겨있는 캘리그라피로 글씨를 썼습니다. 글씨를 쓰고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가독성을 높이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아무래도 용사님들께서 데미지 스킨을 미니 효과로 적용하고 계실 것 같아서 작게 봤을 때도 가독성이 해쳐지지 않도록 세심하게 작업을 했습니다. 메이플 스토리에서도 한글과 한글날을 기리기 위해 한글날 과거 시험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용사님들의 참여로 제작되는 한글날 훈장도 있다고 하니 많이 참여해주시고 꾸준히 한글에 대한 관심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많은 용사님들께서 2023년 한글날 데미지 스킨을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한글을 사용하는 우리 모두가 한글 문화를 이어가는 계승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메이플스토리와 한글을 사랑하는 한글 디자이너로서 늘 여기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